김광덕 목사가 인도하는 40일 연속 새벽예배, 오늘은 28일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다니엘의 순교적 기도와 순교적 거룩한 삶에 대하여 은혜 받기를 소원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 함께 찬송가 359장을 선택했습니다. 통일 찬송은 401장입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 말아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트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구약성경 다니엘서 6장 1절부터 <clears throat> 마지막 절까지 읽어야 하는데 좀 줄이겠습니다. 10절 말씀부터 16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느니라. 그들이 왕 앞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은 왕이 서명한 조서가 공표된 것을 알았지만 늘 하던 대로 기도했다. 그의 집 위층에 예루살렘 방향으로 난 창문이 있었는데 그는 거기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그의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다.
음모를 꾸민 자들이 몰려와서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움을 구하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들은 곧장 왕에게 달려가 그가 서명한 칙령을 상기시키며 말했다. 왕께서는 앞으로 30일 동안 누구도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인간에게 기도를 올려서는 안 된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게 하다가 적발되는 자는 누구든지 사자굴 속에 던져질 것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왕이 말했다. 물론이요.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처럼 그것은 철회가 불가능한 명령이요. 그러자 그들이 말했다. 왕이시여, 유다 포로 중에 다니엘이라는 자가 왕을 무시하고 왕의 칙령을 어겼습니다. 그가 하루에 3번씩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왕은 크게 당황하면서 자기 때문에 곤경에 빠진 다니엘을 구하려고 몹시 애를 썼다. 그가 하루 종일 백방으로 노력했다. 그러나 음모를 꾸민 자들이 다시 와서 말했다. 왕이시여, 왕의 칙령은 결코 철회될 수 없다는 것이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왕은 결국 포기하고 다니엘을 붙잡아다 사자굴 속에 던져 넣으라고 명령했다. 왕이 다니엘에게 말했다. 충성을 다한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구해 주실 것이요. 아멘. 어제 아침은 에스겔서 37장 말씀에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와 해골이 큰 군대가 되었다고 말씀했죠. 그런데 그 군대가 되기까지는 에스겔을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군대는 아직 되지 못했습니다. 말씀을 선포할 때 생기, 주님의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역사하셨기 때문에 큰 군대를 이룬 거죠. 저는 오늘 새벽 성령에 대해서, 생기에 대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니 40일 연속 새벽 예배에 성경에서 뽑은 40명의 기도 용사를 설교해야 하기 때문에 성령에 대한 설교는 다음 시간이 나면 가정예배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령의 설교와 성령의 역사가 사라지고 있는 한국교회 아닙니까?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한 사람도 구원시킬 수 없습니다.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입니다. 그래서 일부 신학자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성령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승천하신 목적도 성령을 주시기 위함이다. 성령이 사라지면 껍질, 종교만 남는 것이 되죠. 이번 기회에 오늘 말씀을 원칙은 1장부터 다니엘서 12장까지 읽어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묵상하시면서 오늘 중으로 통독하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니엘서는 영혼에 관한 6가지 이야기와 하나님의 주권을 알리는 4가지 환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참고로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독하실 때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은 소년 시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포로로 끌려간 청년입니다. 왕의 혈통으로 타고난 소년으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입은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철두철미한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 그리고 거룩한 삶의 근저에는 목숨을 건 기도 생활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나라 사랑, 하나님 사랑의 투철한 사명감은 오늘날까지 세계 모든 교회 어린이들의 우상처럼 되었죠. 다니엘의 이야기. 더욱 다니엘서가 중요한 것은 다니엘 시대부터 앞으로 세상 끝날까지 예언의 말씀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더더욱 중요한 것은 다니엘서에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의 강림과 사역 그리고 죽음을 통한 인류 구원의 축복을 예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아이작 뉴턴은 말하기를 기독교 자체가 다니엘의 예언에 기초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왓슨 감독의 말은 참으로 감동적인 메시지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읽는 자는 이해하리라는 우리 구주의 권고에 따라 선입관 없는 무사 공평한 마음으로 각별히 주의하며 이 책을 읽으라. 그러면 무신론자도, 공산당 공산주의 빨갱이죠. 그의 자연신교회에서 기독교로 개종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다니엘을 순교적 기도의 사람으로 표현했습니다. 사실 이 세상의 일에서도 죽음을 각오한 최선을 다할 때 성과를 이룰 수 있죠. 하나님을 향한 기도 역시 순교적 기도가 사자의 입을 봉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천하에 전하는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죠. 그리고 다니엘은 순교적인 거룩한 삶을 살았습니다. 순교적 믿음으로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았습니다. 결코 그는 뇌물을 먹지 않았습니다. 4대 임금을 섬기면서 엄청난 치부의 기회가 있을 터인데, 특히 유대인들은 돈 버는 귀신 아닙니까? 그러나 그는 흠잡힐 데가 없었습니다. 그는 모진 핍박을 받았으나 비난받는 삶을 결코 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순교자 다니엘. 저는 오늘 유튜브를 통하여 개그맨이었던 신소걸 목사 순교하시다는 멘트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 출신의 동문 형제님의 카톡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보았습니다. 저는 카톡에 오는 모든 수많은 그 메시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습니다. 진실된 말씀이든 거짓 뉴스든 그 정도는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고 주셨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런 카톡의 내용입니다. 호남 향우회보다 호산나 조직을 아십니까? 예, 저도 알고 있습니다. 선교단체 약 5,000명 전라도 출신의 모임입니다. 저는 호산나회 출신일까요? 아닐까요?
이렇게 계속되는 글입니다. 내가 만난 수많은 호남 목사들은, 물론 나도 그 동문 형제를 많이 만나고 같이 교실에서 공부도 했죠. 내가 만난 수많은 호남 목사들은 예수님보다 더 김대중 선생님 말씀이 중요하다. 겉으로는 예수님, 겉으로는 성경이지만 북한 인권, 정치범 수용소, 연방제, 북한 핵무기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어김없이 호남 본색이 다 드러난다. 필리핀 닮아가는 대한민국, 좌파와 우파는 타고난 뇌구조가 다르다고 한다. 저는 가슴이 아파 눈물을 흘렸습니다. 손바닥만한 반도국가에 남과 북으로 갈라져 나누어졌는데 목사들까지 패를 나누면, 목사들까지 교회를 나누면 언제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에게 복음 통일의 자유민주 복음 통일의 그 영광스러운 날을 주실 수 있겠는가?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그러나 기도할 수밖에 없지요. 기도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죠. 제가 전라도 출신이죠. 아내라도 경상도 출신이라면, 충청도 출신이라면, 서울 출신이라면 좋았을 텐데 <laughs> 똑같이 전라도 출신입니다. 저희 어머님이 선보라 해서 선보고, 약혼 날짜와 약혼을 해서 약혼하고, 결혼을 해 결혼하고, 딸 낳고 아들 낳고 손주 낳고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죠. 여러분, 저의 부부가 빨갱이 소리 듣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처럼 살 수 있도록 거룩한 순교자 기도용사 다니엘, 거룩한 기도용사 다니엘이 되도록 저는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주님이 부르시면 가고 싶습니다. 이 늦은 시간에 지금 내일 새벽 예배를 위해서 지금 9시 반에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내와 함께.
정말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하여 가정예배 참석하시는 분들, 저에게 주신 은혜 7배나 주시옵소서. 다니엘은 시종일관 기도했습니다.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도 기도했고, 포로로 잡혀가서도 기도했고, 그리고 다니엘은 바사왕 고레스 왕이 4대까지 그는 기도함으로 총리 대신으로 선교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다니엘은 시종일관 기도하면서 자기를 모함하고 죽이려고 하는 원수들에 대해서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미워하거나 원수를 갚을 생각도 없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축복하며 기도해 주겠죠. 저의 마음이 그런 마음입니다. 가혹한 운명에 대하여 탄식하거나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하루에 3번씩 예루살렘 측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했습니다. 이제 몇 시간 후면 사자의 밥이 될 터인데 그는 여전히 기도했습니다. 시편 55편 17절 말씀입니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그의 원수들이 기도하는 현장을 탐사하고 있는 것을 다니엘은 알면서도 방책을 마련하지 않고 오직 최고의 방법, 유일한 방법은 습관처럼 기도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는 기도한 겁니다. 장로교 창시자 칼빈의 말입니다. 믿음이 깊은 사람은 하루에 3번 식사하는 것 이상으로 기도는 중요한 것이다. 기도와 예배지요. 종교개혁자 루터의 말입니다. 하루 중에 일정한 기도 시간을 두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쉽사리 기도하는 일을 잃어버린다. 따라서 다니엘은 끊임없이 기도를 드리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3번씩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습관적 행위를 자신에게 부과한 것이다. 정오의 기도를 빼먹는다면 얼마나 손실이 크겠는가.
10절 말씀에 보면 후반부에 있죠. 다니엘은 감사하며 기도했다고 나오고 말씀하십니다. 죽어도 감사, 살아도 감사. 다니엘의 순교신앙은 감사신앙으로 충만하였습니다. 사자의 힘센 발톱도 억센 이빨도 감사하며 계속 기도하는 다니엘을 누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최고의 진정한 전도, 최고의 진정한 선교, 최고의 교회 성장, 최고의 민족 복음화, 다니엘의 선교 전략뿐이 없습니다. 제가 경영선교 전략연구소 운영자 아닙니까? 오늘 한국교회 특별히 지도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다니엘의 선교 전략입니다. 돈만 가지고 예배당만 건축한다고 그게 선교가 되는 건 아닙니다. 최고의 선교 전략, 오직 예수, 세계 복음화, 왜 사느냐고 묻는다면 주님의 마지막 유언, 최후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오늘 교회의 사명이고 저와 여러분들의 미션이 아닙니까? 다니엘은 사자의 이빨 앞에서도 발톱 앞에서도 잠만 쿨쿨 자는데 근심 걱정 잠 못 이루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다니엘서 6장 19절로 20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튿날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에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다니엘은 파사왕 고레스가 이스라엘 선민을 해방시키고 그리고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는 명령과 후원이 있었을 때 그때까지 다니엘은 살아서 임금을 섬기고 그 나라를 복음화하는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했고, 그리고 다니엘은 고국으로 돌아와서 행복한 노후를 마치고 주님 나라에 갔습니다. 다니엘은 죽었으나, 다니엘은 천국에 있으나 오고 오는 시대에 교회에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다니엘의 순교 정신을 본받아라. 순교적인 거룩한 삶을 본받아라. 순교적인 기도를 본받아라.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다니엘의 순교적인 삶, 다니엘의 순교적인 기도, 그 영을 저에게도 주시고 저희 아내에게도 주시고 봉화산 평화통일 구국기도원을 통해서 경영선교 전략연구소를 통해서 아버지여, 촛불이라도 되게 하시고 반딧불이라도 되게 하시고 눈빛이라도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이 예배를 통하여, 메시지를 통하여 들으시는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을 통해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국교회를 축복하시고 지도자들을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전 세계에 흩어진 선교사님들과 가정과 사역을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전 세계 경제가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그리고 코로나19가 제2차 아버지여 전염성이 강하게 퍼져나가고 있는데 이를 총 책임지는 문재인 대통령과 모든 각료와 그리고 공직자들, 공무원들, 또 의료요원들, 방역요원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하는 모든 백성들, 고통환 그리고 코로나19로 병원에서 신음하는 모든 환우들에게 이번 기회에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자, 병든 자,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주님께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시어서 앞으로 다니엘처럼 우리 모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